양 감독, 당신은 또 오세훈 어떻게 생각해?
잘 모르겠어요.
아니 그래도 어쨌든 뭐 잠령 잠령 그러는 중에서는 오세훈 시장에 대해서 긍정적이야, 좀 네거티브한 거야, 포지티브야?
자격 미달이라고 생각합니다.
오케이. 나는 좀 뭐 자격 미달이다 이 정도는 아닌데 비주얼로 보면 넘버원이지. 역대 뭐 어쨌든 뭐 잠룡이다 뭐 보통 얘기하는 사람들 중에 훤칠하지. 어? 인물도 좋고 뭐 배울 만큼 배웠고 또 뭐 서울시장 세 번이고 저번에 뭐 무상급식으로 한번 뭐 그렇게 어? 뭐 또 헛보를 뭐 치긴 했지만 어쨌든 뭐 또 이렇게 뭐 모든 거를 구비한 사람이지. 어? 훌륭한 사람이라고 봐. 이 material 쪽에서는 난 최고라고 봐. 근데 난 이 양반에 대해서 최고의 이 양반의 문제는 언변이라고 봐. 이 사람은 언변을 할 때 항상 이런 식이야. 아, 물에다 설탕물 타면 뭡니까? 그럼 보통 우리들은 그러잖아. 설탕물이요! 이러잖아. 이거 초등학교도 그러잖아. 이 양반은 대답은 꼭 이런 식이야. 아, 뭐, 저 설탕이 좀 가라앉으면 그 물이 될 수도 있고, 어? 아, 그러잖아. 꼭, 어? 어? 설탕을 잘 섞으면 설탕물도 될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이야. 딱 같다고 사과가 났다고 이거 뭡니까? 그 보통 사람들은 그러잖아. 이거 사과입니다. 그 사람은 대화가 그래. 아, 이거 사과 같긴 한데 이 껍질을 안 깎아서 먹으면 잘못하면 이게 뭐 농약이 있기 때문에 어떻다. 뭐 이런 식이야. 뭐 옛날에 황희정승이 이래도 옳고 저래도 옳고 옳다는 얘기를 그걸 배워서 그런 건지 뭔지 정치로 다 하다 보니까 정치가는 뭐든지 옳고 그름이든 선택의 폭에서 정확해야 돼, 자기 판단을. 그리고 평가받아야 돼. 그 선택이 잘못됐다 그래도 사과하면 되고 그래서 또 국민한테 신뢰를 받으면 돼. 이 양반은 그런 걸 다 이번에도 봐. 탄핵에서도 내가 들은 거를 그 양반이 분명히 탄핵에 찬성하는 거로 들었거든. 근데 며칠 전에 TV 나와서 또 그랬다고 그러더라고. 자기가 얘기한 거는 국힘이 뭐 의총에서 모든 의견을 모아서 뭐라 그랬대더라. 뭐 저 뭐야 탄핵을 갖다 의결해야 된다고. 그러니까 총의를 모으라는 게 자기 취지였지 탄핵을 찬성한 건 아닌 거래. 나 평생 태어나서 이런 말 처음 쓴다. 들어만 봤지. 말이야 막걸리야 진짜. 말이야 말이야. 그러니까 왜 이런 습관이 어디서 들어왔는지 모르겠어. 모든 게 그런 얘기가 길어. 책을 낼 때도 보면 얘 내가 그동안 모은 거 이렇게 해서 책을 냈습니다. 그냥 이러면 끝이지. 꼭 처음에. 사실은 이게 뭐 대선 뭐 이런 것 때문에 책을 낸 건 아니고요. 아니 누가 물어봤어?
도둑이 재발전인 거 아니야. 한번 그 material로 한번 대권을 잡으려고 그러면 내가 생각하는 저 뭐야 오세훈은 그런 습관 버려야 돼. 정말로. 그리고 리더는 자기가 선택하고 언론을 갖다 만들어가는 거지. 아이고 언론한테 요거 했다가 또 요거 했다가 또 잘못될까 저거 했다 잘못될까 이런 거 판단하고서 선택해갖고서 하는 사람들은 절대로 지도자 못 돼. 나는 좀 일말에 뭐 이렇게 외국 나왔을 때도 그렇고 비주얼도 좋고 그러니까 오세훈 같은 사람이 한번 우리나라 대권하는 것도 괜찮겠다는 생각 갖고 있어. 근데 그 양반의 언어 선택을 보면 이건 신중한 언어 선택이 아니라 비겁한 언어 선택을 많이 해. 내가 봤을 때는. 리더는 그러면 안 된다는 거지. 스텝은 그래도 돼. 쫓아가는 게 아니잖아. 자기가 팔로워가 아니잖아. 리더십이잖아. 쫓아오게 만들어야 되잖아. 그런 면에선 김문수 반만 닮았으면 좋겠어. 오케이.